오늘도 이번 영상 하나로 어떤 시장이든 확실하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솔루션 담아놨기 때문에 절대 멈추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수익 챙길 준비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에테나코인 하루만에 좋은 반등 나와주면서 재차 상승세 이어갈 준비하고 있는데, 자, 이번 상승 꽤나 유의미한 상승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섰지만 스마트머니와 신규 지갑의 대규모 매수세가 향후 반등 가능성을 키우고 있는데, 자, 코인글래스 자료에 따르면은 최근 칠 일 동안 약 사천육백사십오만 달러 규모의 순유입이 발생했으며 신규 매수자들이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토큰 이동을 시켜 매도 압력을 줄이고 있는 현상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누적 분포 지수는 총 십삼억 구천만 에테나가 흡수되면서 강력한 매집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같은 기간 미결제 약정인 코인 청산 heatmap에서는 가격대가 위쪽에 조금 더 무거운 청산 대기 물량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 돌파가 나와준다면 더 강하고 긴 상승 모멘텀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승의 가장 큰 이슈였던 에테나코인 구월 이일에 한국 시간 오후 네 시 진행된 에테나 lockup 해제로서 늘 말씀드리지만 lockup 해제 시기는 단기 상승이 나오는 좋은 시기라고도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꼭 챙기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e 시가총액 기준에 디에이아이와 유에스디에스를 제치고 스테이블 코인 삼 위에 올라탄 상황입니다. 자, 이더리움의 오랜 숙원인 수수료 전환 실행을 앞당기면서 에테나 토큰 보유자들에게 처음으로 프로토콜 수익을 공유할 예정인데, 자, 많이 알고 계시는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는 은행 예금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라면은 그와 달리 유에스디이는 델타 중립적 전략을 통해 가치를 유지하기 때문에 보다 더 다른 색깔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게다가 유에스디이는 현금을 예치하지 않고 중앙화 거래소에서 숏 포지션 hedging을 활용해 가격 변동에 대비하는 구조로서 새로운 미국 스테이블 규제로 인해 DeFi 사용자들이 새로운 기회를 찾으면서 주목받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정도로 현재 에테나코인 이슈를 다뤄봤고, 차트적 관점 어떠한 상황인지 체크하기 전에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굉장히 다사다난한 암호화폐 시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즐겁고 행복한 한 해로 기억되실 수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쉽지 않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겠죠. 자, 어느 부류든 상관없이 이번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좋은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혹은 힘든 상황 조금의 도움이 되도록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백만 원 상당의 airdrop 진행하려고 하는데, 제 작은 손길이 보다 엄청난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미소 띄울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되길 바라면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미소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airdrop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결국 이 또한 지나갑니다. 지금은 힘든 상황이어도 결국 지나가고 좋은 결실 맺으실 거니까 너무 상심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트적 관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테나코인 네 시간 봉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현재 반등 나와준 자리 이백일선 자리에서 재차 지지해주며 반등 나와줬는데 이전 하락 체크했을 때에도 이백일선 지지해주면서 반등 나와준 상황 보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백일선이 장기 이평선 관점으로 상승세가 유지되려면 깨질 수 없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상승 락업 해제와 동시에 usde 시가총액 삼 위 탈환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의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영선 위로 올려주는 그런 양수 강한 힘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은 하루 이틀 차트가 옆으로 밀리더라도 강한 매수세 하나 들어온다면은 보다 상승에 더 큰 반응 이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으면서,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이런 차트적 관점 물론 중요하지만 현재 에테나 코인뿐만 아니라 현존하는 모든 코인 중에서 one-way 상승 혹은 one-way 하락, 상승으로만 가고 하락으로만 가는 그런 코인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이 에테나 코인도 상승이 나왔으면 조정이 반복되고 그 다음 재차 상승, 그 다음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그 다음 그 상승만큼의 하락. 결국 차트라는 거는 상승만 나올 수 없고 하락만 나올 수 없다는 건데, 자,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 구독자분들도 최선을 다해 정보를 수집하고 시장의 흐름 어느 정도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임하고 계실 텐데 너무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상승은 보통 호재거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전체적인 시장 모멘텀이 바뀌는 상황에서 보통 나오는데, 자, 지금 같은 시장 금리 인하 관련 그리고 신고가 갱신 이후에 조정 다들 알고 계셨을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추구하는 방식 솔직히 너무 고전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정이 보이는 상황 혹은 시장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현물 투자 짧으면 일 년에서 삼 년 이 이상 투자 안 하고 기다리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no 못한다고 답변 드립니다. 자, 많이들 하는 이야기로 제가 들어가는 시점부터 자꾸 떨어집니다 라는 이야기 굉장히 주변에서도 많이 하시죠. 그 이유는 보통 이더리움 관련 밈코인 몇 개 혹은 이알씨 이십 기반 연계 코인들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보통의 알트코인들은 잔잔한 흐름 이어집니다. 자, 결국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상승한다고 해도 모든 코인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죠. 자, 반대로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 빠지게 된다면은 이더리움 오 퍼센트 빠지고 알트코인 십 퍼센트 이상 빠집니다. 어느 정도 느낌이 좀 오실까요? 비트코인 조정이 온다, 전체 코인 시장 하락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렇다면 하락에 투자해서 수익 낼 수 있는 구조, 현물이랑 똑같은 개념으로 하락에 대한 수익 챙길 수 있는 방법 많이 모르시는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제대로 마음 먹고 다 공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승률이 가장 높았던 지표들 총 아홉 개를 추출해서 직접 프로그램화했으며 실제 매매에도 활용되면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타점 프로그램까지 제공드리고자 하는데 그냥 드리는 거 절대 아니겠죠. 수익에 대한 의지 그리고 트레이더 시우 구독하셨는지 딱 이 두 가지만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 사용법부터 세팅까지 진행해 드릴 건데, 자, 현재 네 개의 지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나머지 다섯 개는 제가 가려놓은 상황인데 현재 대한민국에 딱 하나만 현존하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만 쓸 수 있게끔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나머지 가려놓은 것들조차도 제가 직접 만들어낸 타점 검색기에 탑재되어 있으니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이 타점 검색기는 상승 시 하락 시에 보조지표 아홉 개를 혼합해서 상승이 나오는 자리를 포착하고 직접 알림까지 주는 시스템. 자, 아래에서는 롱 포지션, 상승이 나오면 수익 구조고요. 자, 위에서는 숏 포지션, 지금처럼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아직 코인에 대한 개념 자리 잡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코인 핵심 자료집까지 제가 직접 하나하나 수작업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총 백사십 페이지 이상 이 자료집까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혜택 오늘 하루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계좌가 확실하게 바뀔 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자, 인증도 안 된 그런 타점 검색기 아닌가요? 라고 말씀 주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 하나 없이 투명하게 수익 인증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솔라나 코인 숏포지션, 이더리움 코인 숏포지션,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까지 현재 지금 오는 조정에 대한 숏포지션 코인들 다 챙겨가고 있는데, 자, 백칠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백사십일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백삼십삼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쉽게 나올 수 있는 수치 절대 아닙니다. 지금 오는 조정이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같은 하락장에도 머리 아프지 않게 편하게 매일 꾸준한 이런 수익 챙길 수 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자, 이천이십오 년 수익적으로 사고 한번 제대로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 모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어떤 영상이던 혜택 받으셨던 분들 전혀 상관없습니다. 누구든 이 수익에 대한 열정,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고 싶은 열정만 있으시다면은 무조건적으로 혜택 누릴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 그리고 댓글 보시면은 저에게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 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멈추시고 먼저 남겨주시길 바라겠으며, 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가장 받고 싶은 혜택 말씀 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현재 상태, 포트폴리오 정리 여러가지 필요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이 부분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투자금 십 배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자, 트레이더 시우 장난치는 거 없이 진지하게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오로지 수익을 위한 행보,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자, 수익 인증까지 투명하게 해드린 점 참고해 주시면서 열정만 갖고 오신다면은 이천이십오 년 확실하게 수익적인 대형 사고 한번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저에게 요청하는 이 이벤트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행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이 영상 끝까지 보신 걸로 간주하고 이 혜택 누릴 수 있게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하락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이 완벽한 프로세스 딱 오늘 하루 저만 드릴 수 있는 혜택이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혜택 받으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번 혜택은 모든 분들 다 챙겨가고 싶은 마음에 제가 화끈하고 담백하게 준비했으니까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일공오 번 혹은 영상 댓글 보시면은 직접 더 자세히 적을 수 있는 상담폼 준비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으면서 지금부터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사용법부터 설정까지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빠르면은 오 분에서 늦어도 십오 분 이내로 연락드릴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 자, 오늘 영상 봐주신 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